뭐 상해, 뭐 전반적으로 다 밀고 올라왔단 말이죠. 그래서 보통 이제 한 콩이 오르면 상해는 덜 오르고 뭐 이런 추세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빠질 때 콩이 더 빠지고요. 그래서 그 이중적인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어제 만약에 우리 시장이 오르지 못했다면 진짜 아시아 나이트가 왕따가 될 뻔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제는 이제 우리 시장이 조금 동반 상승하면서 일정 부분 움직였기 때문에 오늘도 좀 보고 있는데 해외 시장은 뭐 관심이 좀 필요하고요.
9월 25일 수요일 이슈 정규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자, 일단 미국 증시가 상승 마감했고요. 소폭이나마 우리 증시도 거기에 맞춰서 0.4%, 0.41% 상승 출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내내 시황을 보면 외국인들이 계속 삼성전자를 누르고 있다는 거죠. 어제 만약에 그게 아니었으면 우리 시장도 한 5% 내외 올랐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도 외국인들이 선물주를 매수했기 때문에 선물을 누르면서 삼성전자에 관련된 부분도 같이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앞쪽 삼선의 종목은요, 지금 중국의 경기 부양 소식이 있죠. 그래서 지준율 5% 인하를 했는데, 그것 때문에 구리 가격 강세, 이걸로 이제 이구산업이 10% 떠서 시작한다, 그죠?
네, 오늘 출발 상당히 종목도 계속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종목별 라인을 좀 더 알아볼 텐데요. 오늘장에서는 1267개 종목 선정해 나왔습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 오늘 2차 회의 있다고 그러니까 오늘 이슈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
많은 종목군들이 좀 빨간불 반등세 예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몇 가지 테마 쪽으로 보신다면 최근에서 경영 반도체 종목군들 참 활발한 모습이죠.
삼성의 버피 관련한 종목 이랜시스가 4.9% 상승 출발 예상입니다.
영풍뿐만 아니라 지금 화천으로 찍고 보였습니다. 어제도 그래서 상한가 들어가고 뭐 이런 종목들도 나왔는데 오늘도 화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이슈는 점검을 좀 해보면은요.
화천기공이나 화천기계 그리고 FM라인도 주장 이쪽으로 시세 관련주 예상되고 있는 오늘 이쪽으로 10% 이상 오름세 해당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대왕고래 프로젝트 이슈가 나와 있고요. 해외 투자와 조광권 논의, 그리고 밸류업 지수 관련해서 경동나비엔이라든가 두산밥캣, 클래시스, 케어젠, BH까지 보도록 하고, 테슬라 3분기 차량 인도량 증가, 그 다음에 차세대 배터리 승부수 관련해서 2차전지, 그리고 조류독감 관련주, 페달 블랙박스 요거 관련해서 요거는 올라가나요?
그리고 SG리서치는 상한가 이 종목이 워낙 사이즈가 좋긴 합니다. 장마치고 나서 동시 하나 강하던데요. 53조 규모의 바이오 주요 국내 제약 투자 소식 나오면서 상한가 기록 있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얇습니다. 180억밖에 안 되는 자금 들어가지고요. 이 부분 같이 참고해 주시고요. 중국의 대중국 부양책 이와 관련된 여론도 사실도 계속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KBL스틸 이 종목이 13% 정도 플러스로 강하게 호가 나왔고요.
팅크웨어, 파인 디지털,
일부산업이 10%대, 어제는 롯데케미칼이나 대한유화에서 강세가 강하게 반영이 됐다면은 오늘은 뭐 이쪽 광물자원이라든지 이쪽 쪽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반응이 없네요. 그 다음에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헤즈볼라 관련, 자율주행 관련주하고요.
전반 미증시장에서 SL동맥기업 가운데 7개 종목군 가운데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이 똑같은 네모라인이었거든요.
구리 가격 중국 부양책의 2.6% 급등, 2개월 내 최고치 소식, 샤페론 개별 재료 이슈 나와 있고요.
국내에서도 만나면서 어떤 영향 받을 수 있을지 뿐만 아니라 금값이 또 10%를 떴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광물자원 쪽에 관심이 좀 쏠리고 있는데요. 대창도 한 7% 정도, 금값뿐만 아니라 간밤에 금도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이구산업이 제일 센 것 같다, 그죠?
금도 많이 올랐습니다. 이와 관련된 해운 재료도 좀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이구산업하고 대창하고 서원
그리고 자동차 부품이 좀 눈에 띄네요.
이런 쪽이 좀 올라와 있고, 이랜시스 4.95.
화신이나 세운자원 이쪽으로 좀 알아보는 안팎의 플러스권 출발 대기하고 있고요.
그 현대차가 그 인도 상장 IPO 관련해서
그리고 간밤에 금도 많이 올랐습니다. 엔비디아 지급 매각이 이제 마무리가 됐다라는 이 모건스탠리의 레포트 나왔고요.
심사 통과 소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화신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코리아, FT, SL, 하고, 그 다음에 상기 EV, 이런 쪽.
이런 상황 가운데서 상당히 좀 어떤 IoT 반도체 몇몇 기업들도 강하게 추가 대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흐름에서도 반도체 오늘 상당히 좀 강하게 움직임 나타낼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코리아 FT 쪽이, 요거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상승으로 들어와 있고 하이닉스가 2% 넘게 오르면서 가운데 가장 강한 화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죠? SL 쪽이 원래 잘 가는 거 아니었나? 화신이었나? 화신이 대장인가 보다. 그죠?
그리고 눈에 띄는 점이 KB금융이 예상 밖에 계속 충격의 탈락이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value 지수 턴이 안 됐습니다.
화신 쪽을 한번 스윙 쪽으로 보고요. 9370 정도 눌릴 때 좀 보도록 하죠.
그래서 어제는 이 부분이 알려지지 않았는데 벌써 3% 정도 하락했고요.
어찌됐든 시초가 공략 말고 <laughs> 눌릴 때 <coughs> 보도록 합니다.
오늘 정도 3% 정도의 낙폭 출발하고 있다는 참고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동시호가는 예상 체결 가격들 흐름을 보게 되면은 대왕고래 쪽하고 그 다음에 구리 가격, 전력기기 이런 것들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인데요. 코스닥 시총 상위주들 어제 2차전지가 워낙에 좀 강한 움직임을
자, 역시 화신이 급등이네요. 16% 급등이다. 그러면 코리아에프티 쪽을 보도록 하죠. 요거를 스윙 쪽으로 보시고 6500으로 갑니다.
9월 25일 수요일입니다. 열렸고요. 어느덧 9월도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현재가로 좀 들어가도 되고요.
오늘 포함해서 4거래일 정도밖에 남겨두지 않은 상황인데 월말로 접어들면 윈도우 드레싱이나 이런 수도 좀 생각을 하게 되겠죠.
다음은 레드키트, 이런시스, 산일전기가 좀 올라와 있고, 이구산업은 VI 활동이 되어버렸다, 그죠?
이런 가운데서 오늘 일단 주요 일정으로는 좀 조금 전에 전해드렸던 것처럼 대항고래 2차 전략 있습니다.
화성밸브, DK락, 그리고 한선 엔지니어링 2.7%, 이랜시스, 화신 16%, 아주 그냥 다이나믹하게 올라가네요.
그래서 테마주들 어떻게 움직일지, 그리고 우리 증시 마치고 나서는 해리스 후보의 새 경제정책 발표 있고요. 그리고 내일 새벽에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 이 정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 밖에도 게임 배터리 관련해서 포럼이라든지 이런 일정들, 산업계의 행사들이 좀 중간중간에 자리 잡고 있어서 어떤 내용 나오는지에 따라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벤트들도 대기가 돼 있습니다.
<coughs> GS 글로벌 보이고 있고, 예스24 하나 좀 하루 쉬더니, 어제 좀 쉬었다, 그죠? 오늘 좀 올라오네요. 피프티 관련 예스24 요것도 스윙적으로 보고 접근해 볼까요?
그럼 본장 출발 확인해 보시죠. 변수는 없습니다. 양시장 좋습니다. 눈에 띄는 점이 있다면은 거래소가 동시호가 구간에 비해서 눈에 띄게 강하게 출발을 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5350으로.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가지고 계시고요. 모니터랩, 형질리트, 샌즈랩.
국내증권시장 현재는 0.85%나 오르고 있습니다.
샌즈랩이 올라가면은 이제 모니터랩 이쪽도 딥페이크 관련주인데 샌즈랩이 대장 쪽입니다.
2650억, 2657, 2657.52포인트 선에서의 움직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쪽이.
전거래일 대비로 25포인트 정도 오른 수치니까요. 어제 거의 한 30포인트 올랐는데 이 정도를 장 초반에 갭으로 띄우면서 출발하고 있다는 점 확인되고 있습니다. 2656포인트 선에서의 흐름 가져가면서 200일 이동평균선 동시호가 구간은 멀게 느껴졌는데 오늘 잘하면 넘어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갭을 만들어내면서 상승 출발하고 있는 코스피고요.
코리아 FT 뛴다, 그죠?
다음 코스닥입니다.
바로 잡아도 되겠다.
코스닥은 770선 여기에서 또 다소 좀 주춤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빛레이저 2차전지 쪽에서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0.39% 오름세 나타낸 시좀 다 1포인트의 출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요거는 단타로 접근하시고요.
그리고 선물시장은 본장, 그러니까 선물시장이 좀 출발하니까 에너지가 더 좋아지네요.
5300으로 접근해 봅니다.
1% 넘게 오름세 나타내고 있고요.
이랜시스 쪽도
좀 전에 김 이사님이 갭을 메울 수 있느냐, 그 에너지 부분을 상당히 좀 강조를 해주셨는데 갭 구간으로 들어와서 갭을 뚫어내는 그 권역까지가 360포인트입니다.
스윙적으로 보죠. 6020으로.
그래서 앞으로는 또 어떤 흐름을 나타낼지 계속해서 선물시장 보게 되는데 본장 들어가니까 지수가 전체적으로 좀 에너지가 좋습니다.
바이넥스 좀 보이고 있고, 콜마, BNH, 형제 한싹.
어떻게 보시나요, 김?
일단 금융투자에 지금 매수가 폭발하고 있는 양상이에요. 금융투자가 벌써 1,000억 넘게 매수하고 있죠.
딥페이크 쪽이 좀 강하네.
지금 뭐 출발한 지 2분밖에 안 됐는데 1,000억이 넘는 매수를 하고 있고, 개인 투자자 외국인들이 팔고 있는데 여기서 핵심은 외국인 매물의 양이 줄었다는 거죠.
쪽은 아니고
최근 들어서는 외국인 뭐 출발하면서부터 한 뭐 700억에서 한 1,000억 정도 파는 게 일반적인 흐름이었는데요. 오늘은 외국인 매물은 줄고 반대로 기관 매수는 확대되면서 전체적으로 일단 뭐 시장의 흐름이 좀 개선되고 있는 것이 눈에 띄고요.
딥페이크 관련주가 강세다, 그죠? PJ메탈 13%, 이구산업, 서원 쪽하고 뭐 이런 것들,
무엇보다 전기전자 업종에 대한 매도 금액이 줄어든 것이 가장 인상적입니다. 자, 뭐 창구 기준으로 보시면 하이닉스는 사고 삼성전자는 팔면서 두 종목의 격차는 여전히 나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전체적인 분위기는 좋아 보이고요.
포스코 DX, 금양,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우리금융지주, 아모레퍼시픽, 네이버 순으로 현재 매수는 유입되고 있고, 창구 기준으로는 반대로 삼성전자, 하나금융지주, 그 다음에 지수에서 빠졌다는 KB금융, 뭐 신한지주 같은 금융주 쪽의 매도가 일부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오늘 뭐 금호석유에 대해서 뭐 여기저기서 이제 긍정적인 리포트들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주가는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만, 뭐 이렇게 창구 쪽에서는 소폭의 매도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민테크는 어떻게 했지? 조금 올랐네. 이스트소프트 단타
다만 외국인들은 오늘 초반부터 주식 선물에 대한 매도량은 좀 늘고 있어서 주식 선물 매도가 장 후반까지 증가하는지도 확인해 보실 필요는 좀 있습니다.
13580으로 왔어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보도록 하죠.